예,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이십일 편 일 절로 칠 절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일 절로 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왕의 주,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예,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는 보통 시편 이십 편, 이 전편에 대한 에, 기도 응답의 시로 에, 구원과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감사와 찬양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이십 편도 그렇지만, 아, 시편 이십일 편도 아, 이스라엘이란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 시편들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아, 조연은 다윗 왕이고요. 그렇지만 이 시를 주도적으로 이끌고 가는 대상은 하나님도 또 다윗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에, 공동체의 고백을 담은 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들의 고백이 담긴 이 시편을 통해서 이 공동체의 특성을 알 수가 있고요. 더욱이 이 공동체를 이렇게 만든 하나님과 다윗 왕은 어떤 자인지, 또 이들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일 편의 전반부를 살펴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왕에게 베푸신 은혜와 영광이 어떠한지 그걸 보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들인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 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참 어, 얼마나 은혜가 되는 구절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 이십 편에서 전장에 나아가는 이 왕을 위해서 기도했죠. 여러분 이십 편 일 절로 오 절을 한번 보세요.
환난 날에, 이게 전쟁을 가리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뭡니까? 왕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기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시예요. 그런데 오늘 일, 이 절을 보면 그게 이제 응답된 고 난 뒤에 고백하는 감사와 찬양의 시라는 거죠. 지금 이들은 이와 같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화답하듯이 감사하고 또 찬양하고 있죠. 왕이 기뻐하고 크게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힘으로, 어, 하나님의 구원케 하시는 은혜로 이 전장에서 승리하고 원수 세력을 무찔렀기 때문에 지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겉으로 보면 뭐 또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고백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눈에 보이는 건 누구밖에 안 보입니까? 다윗 왕밖에 안 보이죠. 또 다윗 왕이 친히 나가서 목숨을 내걸고 싸워 이긴 이 승리의 전리품을 지금 누구에게 돌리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다윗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어, 하나님께 되게 제가 무리하게 얘기하는 거죠. 어떻게 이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냐. 어, 다윗 왕이 실질적으로 나가 싸웠고 목숨 걸고 싸운 건 다윗 왕인데 지금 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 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인데 이게 누가 뭐 알 수 있겠어요? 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 싶어요. 실제 살아가는 것은 우리고요. <clears throat> 승리하거나 실패하는 것도 우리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근데 승리할 때는 기뻐서, 그죠? 하나님께 영광 돌릴만 해요. 기쁘니까 뭐, 뭐 손해볼 게 없잖아요. 하나님께도 영광 돌리고 나도 기쁘고 즐겁고. 근데 실패할 때는 그땐 누가 책임을 지는 겁니까? 하나님입니까? 다윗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할 때는 다 좋은 겁니다. 다윗도 좋고 이스라엘 백성도 좋고 하나님도 좋고 막 할 수 있어요. 근데 실패하면 그럼 그건 누가 책임이라는 거야? 하나님께 책임 돌리기도 뭐하고 또 다윗 왕에게 돌리면 또 그런 때는 또 나한테 책임을 돌리냐? 뭐 또 이스라엘 백성한테 돌리면 우리가 뭐 기도를 좀 덜 했나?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승리할 때만 내 편이고 승리하지 않을 때는 내 편이 아닌, 또 꾸짖고 책망하고 너 왜 또 실패했냐, 너 때문에 또 졌잖냐, 막 이런 하나님인가 라는 항변을 할 수 있는 대목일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좋으니까 지금 넘어가지, 좋지 않으면 이게 넘어가기가 어려운 대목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런 생각은 맞는 것 같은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생각입니다. 무엇이냐면 이 모든 생각들, 지금 제가 얘기한 생각들은 우리가 품을 수도 있는 생각들이고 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또 굉장히 불합리한 생각처럼 보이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 모든 생각들은 하나님을 철저히 배제하는 불신에서 오는 생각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 없는 어떤 세상적인 사탄적인 생각이라는 거죠. 분명 다윗과 그 수하와 백성들이 전쟁의 한복판에 나아가서 목숨을 걸고 싸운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그의 백성들은 오랜 세월 이스라엘이란 독특한 나라에 몸을 담고 있었던 거죠. 세상 나라에 몸을 담고 있었던 게 아니라 아주 독특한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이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몸을 담고 있었던 자였어요. 자들이었어요. 그러면서 그들은 아주 체득적으로 깨닫는 게 있는 겁니다. 뭐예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거다라는 걸 아주 체감을 하면서 이들은 자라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방 나라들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안에서 어린 시절부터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자라온 아이들 있잖아요. 신앙도 있고 그런 아이들하고 세상의 아이들하고 전혀 다르잖아요. 이십 대, 삼십 대 돼서 그 가치관과 삶의 양식이나 이게 다른, 그와 같은 거예요. 완전 다른 거죠. 하나님께 속한 나라인 이스라엘은 제 아무리 군사력이 강해도, 아니 오히려 자기들이 세상적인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지는 경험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경험을 하는 거죠. 어라? 아, 이렇게 되면 이게 이겨야 되는데 왜 우린 지지? 이런 걸 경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나라를 아주 독특하게 다루시고 운영했기 때문에, 통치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운명은요, 이방 나라들과의 외교적인 관계도 또 이방 나라들처럼 자기 힘에 적고 많음에 달려있지 않음을 삶에서 경험을 한 겁니다. 그건 다윗 왕도 경험을 했고 신하들도 경험을 했고 이스라엘 백성 자체도 그걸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깨닫는 거는, 아, 하나님과의 관계 달려있구나. 이걸 깨닫는 거죠. 이걸 깨닫는 거죠. 이를 가장 잘 보여준 자가 바로 역사상 다윗 왕이었고, 그런 다윗 왕 밑에서 온 신하들과 백성들은 배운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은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강성해졌죠. 다윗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자 이 절과 같이 그의 마음의 소원대로 그 입술의 요구대로 다 들어주시고 거절치 아니하신 하나님을 생생하게 체험을 한 겁니다. 이, 이 다윗 시대에 그게 아주 가장 많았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정도니까 지금 이와 같은 시편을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에 예전에 뭐 서동요, 뭐 서동가, 뭐 이렇게 민중의 노래가 있듯이 이들 가운데도 이게 민중의 노래로까지 장착을 할 정도니까 얼마나 그 바운더리 안에 있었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진 다윗 왕의 소원과 요구를 하나님께서 거절할 리가 만무한 거예요. 들어주지 않을 리가 없는 겁니다. 마음에 딱 맞으니까. 그 이스라엘 왕도 그렇고 신하들도 그렇고 백성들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으니까 이거는 뭐 이기는 거죠. 이기는 길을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기는 길을 가지 세상의 세상적인 힘으로 이기는 길을 가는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공동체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시대의 어떤 교회, 또 어떤 성도들, 또 성도들의 가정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다루시질 않아요. 만약 똑같이 다루면 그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고유의 방식으로 우리를 다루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세요. 여러분, 가정마저도 다 달라요. 가정의 부모가 누구냐에 따라서 애들을 다르게 가르친다고요. 다르게 다룬단 말이에요. 마찬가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 뜻대로 우리들을 이끌고 다루신단 말이에요. 똑같이 다루면 그 사람은 하나님 없는 이방 백성처럼 다루는 거니까 그건 저주죠. 그건 맞지 않는 거예요. 이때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의 자리도 바뀌죠. 그죠? 우리의 소원과 요구도 달라져요. 일, 이 절과 같이. 뭐예요? 이전에는 내가 세상의 주인이 돼서 잘 나가고 출세하고 어떤 성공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었어요. 입술의 요구였단 말이죠. 근데 이제는 사나 죽으나 뭡니까? 다윗 왕과 그 신하들과 백성처럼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게 가장 큰 소원이 돼버렸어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얼굴이 좀 그거를 좀 보여줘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교회나 우리나 이 길에 점점점 하나가 되어갈 때, 아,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내 간절한 소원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우리가 그 길에 하나가 되어져 갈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요구에 그 들어주지 않을 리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하죠? 근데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의 길이 있잖아요. 뭐죠? 내가 세상적인 요구, 내가 세상적인 마음을 품고 정욕대로 구하고 간구 하나 들어주시지 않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걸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지 않을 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문제가 없어요. 늘 여러분 하나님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있다면 뭐 나예요. 어떻게 보면. 그럼 나의 어떤 부분을 자꾸 교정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 마음에 맞게. 그때 강성해지고, 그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때 능력을 덧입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그 길 안 가잖아요. 크리스찬은 세상만도 못하는 지경이 될 수 있어요. 교회가 세상만도 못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요즘에 여러분 올해 코로나십구로 들어오면서 교회가 어마어마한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난 전적으로 동의하진 않지만 저는 어떤 분 상당 부분 교회를 하나님이 교정해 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야, 세상적인 길로 너희들이 여지까지 승리해 왔다면 그걸 내려놔. 그쪽 길로 가는 게 진짜 승리가 아니야. 그때 뭐 성도들이 많아졌다, 뭐 교회 자랑을 하고, 이거 별로 쓸모 없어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왔는가를 한번 반추하고 성찰하는 시간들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가 살고 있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지해서 살고 있나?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있나를 한번 돌아보고 그 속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그런 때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 깊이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독특한 관계를 말이죠. 삼 절로 육 절입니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누리는 이 모든 혜택이 누구로부터 옵니까? 아래에 있는 백성에게로부터 옵니까? 아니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옵니까?
세상은 주권은 누구한테 있다 그래요? 우리나라 헌법 일 조가 뭔지 압니까? 일 조 일 항. 주권은 백성에게 있다 그래요. 모든 권력은 백성에게서 나온다. 이게 세상 나라의 정체성이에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주권이 누구에게 있어요? 백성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모든 권력과 권세는 누구로부터 온다고 고백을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백성에게 있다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께 있다고 그래요. 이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법의 차이예요. 엄청난 차이예요. 모든 주권과 권력은 땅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느 나라에 살고 있어요? 이 땅에 살고 있잖아요. 이 땅의 나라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의 속은 누구의, 어디에 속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갈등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발은 여기 딛고 사는데 근본적 뿌리는 하나님께 두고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는 어떤 면에서는 일치가 되는 데가 있지만 어떤 데서는 굉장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갈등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과 같은 나라와 백성이 그때 당시에 있겠어요? 없죠. 근데 이를 겸허히 인정하고 추구하고 열망하고 노래하고 찬양하는 나라가 이 시대에 있었겠느냐고. 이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 나라밖에 없단 말이죠. 하나님은 바로 이런 자들, 이런 공동체, 이런 나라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취하신 그 하나님은 그 영광의 선하신 빛을 또 막 비추시는 거예요. 그때 삼 절부터 육 절까지 엄청난 복이죠. 신령한 복이죠. 뭡니까? 그 내용을 한번 보세요. 이게 오늘날 어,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될 수 있느냐 한번 보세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들이죠. 왕 같은 자들이에요. 왕의 자녀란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다윗 왕에게만 이 기도가 적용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이 기도가 더 크게 적용돼요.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다윗 왕이 누린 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아름다운 복으로 우리를 영접을 하십니다. 순금관보다 더 귀한 생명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씌우셨잖아요. 그죠? 역대 왕들이 누린 그 생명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영생을 우리가 누리잖아요. 지금 우리는 영생 가운데 들어갔잖아요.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영광과 존귀와 위엄이 다윗 왕과는 비교도 할 수가 없어요. 다윗 왕은 멀리서 이 복음의 빛을 본 자라면 우리는 복음을 직접 경험한 자잖아요.
음? 비로하고 비천하기 짝이 없는 자들이, 우리가 그런 자들이잖아요. 알고 보면. 근데 우리가 어떤 자들이 됐어요? 하나님의 친자녀가 됐잖아요. 친백성이 됐단 말이죠. 이 외에도요, 복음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은혜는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잖아요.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 어, 영적인 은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 지금 가볍게 가볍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구약 성도들에게는 이게 꿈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시대, 이 복음의 시대, 이 복음 안에서 주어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이 신분의 상승, 또 영적인 보장, 하나님 나라의 어마어마한 기업과 영광, 이런 것들을 신약에 대해서 눈을 떠가면 다윗 왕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찬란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게 바로 우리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정말 찬양하고 감사해야 될 자들이 바로 우리들이래요. 우리들이에요. 이 시편 이십일 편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좀 조금이라도 이걸 누리는 거죠. 우리는 자꾸 없는 걸 생각할 때 많잖아요. 아, 나는 왜 세상에 뭐 이것도 없고 왜 이것도 없고 되는 것도 없고 아, 되는 것도 없고. 여러분 그렇게 따지면 사도들의 인생이 설명이 됩니까? 사도들은요, 영끌하듯이 집을 가진 자들이 없어요. 예수님은 더더욱이었고 일 세기 성도들은 더더욱 거리가 멀잖아요. 전 충격을 받은 게 얼마 전에 사도행전을 읽다가 충격을 받은 게 있어요. 바나바를 보면서. 바나바 뭐라 했는지 뭔지 아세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그 발 앞에 툭 던지는 거예요. 쓰라고. 성도들을 같이 나눠서 이거 쓰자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새롭게. 근데 그게 일 세기 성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우리가 많이 물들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없는 거를 생각하고 자꾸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근데 복음 안에 있는 걸 자꾸 못 보는 거예요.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혜택들, 복음 안에서 누리고 있는 은혜들을 자꾸 우리가 그거를 너무 가볍게 여기거나 누리지 못한다는 게 우려스럽고 안타까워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신약이 안 열려요. 성경이 안 열려요. 자꾸 그렇게 하면. 그래서 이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의 이 고백을 들어보면 모든 게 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뭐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는 거, 구원받는 거, 또 다윗 왕이 누리고 있는 그 모든 혜택들이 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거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백을 하고 찬양하고 그거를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야 될 길이 아주 분명해지는 겁니다. 그게 칠 절이에요. 한번 여러분 보세요. 칠 절 뭐라 그럽니까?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했는데 룻기도 그렇고 지금 이 말씀도 그렇고요. 뭐가 우리를 이 흔들리는 세상, 히브리서에 보면 이 세상의 정체를 뭐라고 딱 규정하냐면 흔들리는 세상이라 그래요. 흔들리는 나라라고. 근데 우리는 자꾸 정치 경제적으로 흔들리지 않기를 바라서 거기에 에너지를 쏟거든요. 근데 여러분, 역사를 계속 보세요. 한 번도 흔들리지 않은 적이 있었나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한 번도 흔들리지 않은 적이 없어요. 이 세상 나라가. 어디 그것뿐입니까? 그것 말고도 짐 로저스가 그러잖아요. 예전에 자기가 온팡 돈을 다 쏟았는데 오일 전쟁이 일어나는 거를 생각을 못했다고. 여러분, 이 세상은 예측 불허의 세상이에요. 한번 흔들리는 세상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자꾸 흔들리지 않으려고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걸 자꾸 우리는 추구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해놓고 이것도 해놓고 다 자기 구원의 길을 가는 거예요. 자력구원설. 자력구원의 길을 자꾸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그 깊이 들어가면 나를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을 의지하고 나를 의지하는. 그런데 나를 의지하는 거 내려놓으셔야 돼요. 다윗 왕은요, 그걸 안 거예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왜 의지하죠? 모든 좋은 것이 그분으로부터 오니까. 그분의 헤세드, 왕의 인자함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 거지 세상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에요. 자꾸 세상에 구걸하듯이 살지 말자고요. 그것, 세상마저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마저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함 속에 있다는 거죠. 결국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가장 강하고 가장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는 인생 우리 다 살기를 원하잖아요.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 살고 있잖아요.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온다고 생각했습니까? 여러분, 일 년 전만 해도 전혀 우리의 스케줄에 있지 않았던 겁니다. 코로나십구가 왔을 때 이렇게 되리라고 생각을 했습니까? 아무도 이렇게까지 생각을 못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지난다면 어떤 세상이 될지 여러분 예측할 수 있습니까? 예측할 수도 없어요. 한치도 알 수가 없어요. 어디에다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닻을 내릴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닻을 어디에 내릴 거예요? 나를 의지하는 거, 세상 의지하는 거, 그거 빨리 접을수록 좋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을 길러야 될 때예요. 더, 지금은 더 그래요. 그런 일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이 없어요. 또 실질적으로 얘기하면.
아, 좋을 때 나쁠 때 상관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리를 안다면, 진리를 안다면 우리는 나를 의지하는 길을 내려놓는 게 빠를수록 좋습니다. 주님 안에서 빨리 죽고 주님 안에서 빨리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을 길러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요, 하나님의 그 은혜의 뿌리를 둬야 돼요. 내 인생의 뿌리를 하나님의 은혜 깊이 내리고 단단하게 내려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인자함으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거지, 다른 걸로 막 내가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지럼증에 걸려요. 늘. 늘 휘청휘청돼요. 이 세상은 늘 그래요. 세상 나라는 우리가 뿌리를 내릴 만한 나라가 아니에요. 잠시 거하다가 사명 다 하고 나면 떠날 나라가 세상 나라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나갈 나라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죠. 그 왕의 통치에 들어가길 바라고 그 왕의 인자하심 속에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뿌리를 내리는 게 기도예요. 기도. 기도란 말이에요. 시편은 그래서 다 찬양이면서 기도인 거예요. 여러분, 기도의 뿌리를 깊이 주의 인자함에 주님께 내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길이 코로나를 이길 수 있는 최고의 백신이에요. 알고 보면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들은 말씀 가지고 여러 묵상도 하시고 또 오늘 삶을, 또 우리의 앞으로의 삶을 좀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방향을 잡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